물은 하나님이 한번 싹 줘버리니까 또 이렇게 편안하게 하구만.
응. 그래, 하나님이 그냥 탁 내려주셔야지.
봄비가 이렇게 쫙 내리니까 이 꽃가루가 이런 데다 딱, 예, 한번 이렇게 아주 또 쫙 뿌려주면은, 어?
응. 그냥 그동안 너무 가물어가지고. <laughs> 아, 저 호수를 좀 얌전하게 하면 안 돼? 호수가 너무 막,
아, 운동, 일을, 일을.
어,
당신은 막 요렇게 하라는 거잖아.
어, 그 맞아. 그래야지. <laughs>
어, 운동하는
좀 얌전하게.
아, 얌전한 게 이거 봐. 이렇게 내가 일을 시원하게 해버리잖아.
아유, 너무 웃기는 사나이야.
뭐, 오케이?
오케이.
오케이. 오케이!
끝.
끝. 끝. 미세먼지가 없고 맑고.
응,
한번, 한번. 나를 찍을 거 아니라, 한번 삥 둘러봐. 이렇게, 이렇게.
응.
예? 야, 정말 하나님 찬양하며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. 그런데 빠자마 해봤네.
물 청소해?
어, 여기, 저, 저, 꽃가루 좀 비었으니까.
응, 그렇지.
그리고 내일 저, 처형하고 찾아온다고 그랬잖아.
응.
그러면 또 이렇게 깨끗이 청소를 해줘야.
아이고, 고맙습니다.
예?
고맙습니다.
야, 나는 처형, 처형, 예? 저 찾아오면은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, 당신은 왜 친정 식구들 하면은 그냥, 네?
응.
친정 식구들 하면은 왜 그냥, 네? 나는 이렇게 죽을 거 아니야. 나는 친정 식구도, 응? 처갓집 식구도,
아니, 난 시댁 식구도 오면 환영이지.
예?
자기들이 안 오니까 그러지.
아이고, 그래, 진짜야?
음,
아이고, 고맙네.
음.
아이고, 날씨가 그냥, 라일락 향 좀, 라일락 좀 찍어봐라. 응? 야,
정말.
라일락 향기가 그냥 꽃 냄새 중에 가장 아름다운 냄새가 그냥 라일락하고 생각하는 거야.
피,
응? 하! 끝!
내가 이렇게 한 번씩 닦아줘. 누구라도 오면은 여기 딱 앉은다고. 그러니까 한 번씩 이렇게 청소를 해놔야지. 여기 청소 한 번이나 해봤는가?
처음에, 처음에.
응? 처음에 하기야.
응.
당신은 꼭 뭐 하는 꽃 갖고는 일이 많은데 여기까지 여기까지 일하면은 당신이 아이고 천안해가지고 그냥 다시 아파트로 들어가서 해버리면은 그럴 수 있잖아.
난 그거 아니라도 바쁘잖아. 그러지?
어. 근데 나는 이, 참 내가 그 감사한 거이 뭐가 감사하냐면은 나는 어떤 사람들이
응, 응, 응,
우리 집을 놀러 온다고 그러잖아.
응,
놀러 오는데 놀러 와서 여기서 다 내가 청소해주고 또 끝나면은 마무리를 내가 청소 다 하잖아.
응,
근데 그거에 막 귀찮고 힘들다 그러면은 못 하는데 왜 그렇게 내 마음이 그들이 여기서 놀고 가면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하고 가는 모습이 그 행복한 모습이
응,
내가 그렇게 좋은 거야. 내 마음이 내가 행복해. 그런 거 나는 행복이 무엇입니까 그러면 당신 행복해요 그러면 대답을 못 하겠는데 그렇게 이렇게 딱 섬기고 났는데 내 마음에 오는 뿌듯함, 아 이거의 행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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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 저 저 내가 이렇게 그
수- 수준 높은 행복이시구만.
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배웠잖아. 수준 높 남이 행복한 것을 보면서 그러니까 섬기면서 남이 행복한 모습을 보면서 내 마음이 행복한 것이 수준 높은 행복이라고 그랬잖아.
응, 그렇지.
사람들이 그런 행복을 느껴야 되는데
당신은 행복한 사람이네.
그러니
수준, 수준 높은 행복.
수준 높은 행복, 뭐 배부 배부른 것이 행복하다고 그러고 뭐 그러는데 나 뭐 뭐, 뭐 배부른 것은 또 이제 이랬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.
한 말씀 마무리해 주세요.
에?
마무리해 주세요.
뭐, 뭐 마무리가 어딨어? <laughs> 마무리가 마무리다. 이거의 이거의 마무리다. 이거의. 응?
아유, 웃긴다. <laughs> 끝.
됐어. 끝! 끝! 끝!